자, 오늘 배치고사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럴까?
멤버들이랑 육 인큐.
일로와.
<laughs> 저리가.
아, 진짜. 어?
와, 어디 가요?
어?
어서오세요.
아, 살리려고 했는데.
낭.
아, 형!
아, 에바야, 저거.
<laughs> 에바야!
어.
어, 어, 안 돼. 어, 오지 마! 제발! 제발! 오지 마! 아!
제발요.
아, 죽었다.
어, 지금, 아, 아, 뭐야! 어, 뭐야! 아, 내 뭐야!
이거 뭐야?
아, 내 뭐야!
아, 죄송합니다.
아, 한 대.
저요.
아깝다.
와!
어, 화면 튀겼어.
덤벼.
어.
와!
에, 그거 그거 용구 끼고 절대 못 잡아.
아!
아,
안 보여 멀리서는.
어우.
잠만.
오케이.
설마 내일 월요일이야?
맞아, 내일 월요일이야.
월요일 좋아.
아니, 안 좋아.
월요일 좋아. 자고는 뭐해요? 학교 가야죠. 와, 참. 휴.
헐.
오, 안녕하세요.
컷.
어디 한번 볼까요? 배틀그라운드식 삼 인칭. 저기 있네. <laughs> 돌아서 와요. 돌아서.
목표를 포착했다.
뭐야? <laughs>
뭐야?
야.
오늘 그렇게 하나 뭉쳤어.
아!
메르시랑 트레.
메르시 자르자.
메르시 보자, 메르시 보자, 메르시 보자.
메르시 컷. 메르시 컷.
아, 안 돼. 죽었다.
야! 내가 트레 할게.
어, 잡았다,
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다, 잡았다.
아, 제발. 아, <laughs> 뭐야.
잡았다.
아, 뭐야.
와.
아무도 못 봤겠지?
Drop it.
위도 뒤에 있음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위도 잡음?
한 대만, 한 대만. 저 위도 한 대만 맞춰요.
아, 뭐야, 힐 받았어.
나이스.
아, 뭐야? 아,
위도 잡아줘.
어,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어, 내가 잡으러 간다.
겐지 살렸어요.
<laughs> 뭐야? 나 왜 여기 있어?
아.
니들 저 왜 여기 있어요? 오, 겐지 온다.
위도 잡았는데. 위도랑 맥크 잡았는데.
야, 그러지 마.
반갑다.
그러지 마. 아!
패, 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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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, 승, 패, 패, 승, 패.
적어도 플랜은 나오겠죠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